그 아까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는데 좀 지면 쪽으로 굉장히 급, 급격하게 내려가서 상대를 띄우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주세요.
음, 일단,
약간 이렇게 흉요절첩이라고 하나?
음, 음.
약간 그 가슴을 또는 척추를 이렇게 쭉 늘렸다가 내려가는 거에 위아래로 좀 쓴다고 하셨는데
그렇죠, 그렇죠. 네. 그렇습니다. 이거 상대방이 나보다 크고 이제 무거운 상대라면은 왔다가 들면서 튕기면서 앞으로 가라앉혔다가 이 척추를 뒤로 젖히는 힘이 나옵니다. 이렇게.
음, 어,
이런 느낌들. 그것도 마찬가지로 시작은 여기. 여기.
반전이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도는 것도 좀 볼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, 네.
그래서 프로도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실 수 있는.
어, 그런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, 이렇게 좌우로만 생각을 하는데, 돌아오는 얘가 주도를 해서 몸으로 갖고 오는 거죠.